다들 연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요즘 잠실은 롯데타워랑 크리스마스 마켓 때문에 정말 핫하더라고요. 화려한 불빛도 좋고 북적이는 연말 분위기도 설레지만 가끔은 이런 인파를 피해서 조용히 이야기 나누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잠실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아주 차분하고 근사한 우리술 주점 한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송파나루역 근처에 위치한 그곁입니다. 문 열고 들어가자마자 느껴지는 이 분위기 보이시나요? 전체적으로 블랙톤의 인테리어에 은은한 조명이 더해져서 정말 아늑해요. 좌석은 모두 바 형태로 되어 있어요. 덕분에 셰프님이 요리하는 모습을 바로 앞에서 볼 수 있고 일행과 나란히 앉아 도란도란 대화 나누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썸 타는 사이나 연인끼리 오면 성공률 100%일 것 같은 그런 느낌. 이곳은 다양한 전통주 라인업을 갖추고 있는데요. 술과 찰떡궁합인 퓨전 한식 안주들이 정말 예술입니다. 먼저 고소한 냄새가 진동을 했던 이 면 요리. 들기름 막국수 스타일인데 쫄깃한 면발에 아삭한 채소, 그리고 감칠맛 나는 고명이 어우러져서 빈속에 술 한잔하기 전에 식사 대용으로도 딱이었어요. 그리고 오늘의 메인, 오리 가슴살 스테이크입니다. 수비드한 것처럼 정말 부드럽고 촉촉해요. 함께 나온 퓨레 소스에 푹 찍어 먹으면 입안 가득 풍미가 퍼지는데 와, 이건 꼭 드셔보세요. 마지막으로 시선을 강탈했던 검은색 요리. 비주얼은 독특하지만 맛은 정말 담백하고 고소해서 깔끔한 전통주랑 페어링하기에 가장 좋았던 메뉴였습니다. 시끄러운 곳보다는 대화에 집중할 수 있는 곳을 찾는다면 송리단길의 숨은 보석 그곁을 추천합니다. 맛있는 요리와 술, 그리고 좋은 사람이 곁에 있다면 이보다 완벽한 연말 마무리는 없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 안녕.